안녕하세요.
<laughs> 그다음에 모듬에는 곱창, 대창, 막창, 특양, 염통, 깐양, 깐양 이렇게 시키는 거야. 주문하기. 이렇게. 이게 왜 기본으로 나오는 거지? 어때, 여보?
맛있어. 나는 콜라를 먹을까?
어?
콜라.
저기 뭐 하나 마셔.
새로 살구가 있어?
오래됐어.
아, 비싸다.
제로 있어?
씨. 여보, 여보.
어?
혈당 브레이크.
아?
혈당 브레이크.
어?
혈당 브레이크.
혈당 스파이크. 혈당 브레이크. <laughs> 네, 브레이크를 거세요. 맛있어?
아, 근데 혈당 스파이크 못 찾겠는데.
너무 달아?
응? 그래도 먹어봐. <laughs> 혈당 브레이크. 의사들이 많이 얘기하던데. 요새는 의사들도 유튜브 엄청 많이 하더라.
국내에서 만든 곱창 브랜드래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맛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죠? 그래, 그거 가볼까 했지. 아니면 여기 오사코에 갈라 했는데 모르겠어. 카메라 이래서 못 가겠네.
오늘 안 거야.
스탠드가 없어서.
미안해, 오늘 안 될 것 같아.
정말 맛있냐? 똥꾸야.
오늘 2차 집에서 해.
한 잔 세려?
아, 드리겠습니다.
벌써? 아, 자기 못 먹구나. 혼술입니다, 혼술.
아, 출근하는 날 꼭 이렇게 맛있는 걸 먹으러 오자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콜라를 또 마셔야 돼.
뭐야? 물이세요? 어셨어요. 네? 알드콘 먹어야 돼. 나의 맹신. 어디 갔어? 주말이니까 먹고 먹어야지. <laughs>
저 빵집도 유명한 집이고. 여기 자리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
아, 좋은 자리 아니야.
그 우한 그것도
알드콘. 아니, 요새 곱창이 너무 먹고 싶었는데 와서 너무 좋다. 진짜. 갑자기 딱 생겨가지고. 원래 동네에 대한곱창이라고 화사곱창이 있었는데 그게 없어지고 갈 곳이 없었는데 딱 생겨서 너무 좋아요. 한 잔 해볼까? 첫 잔. 알디콘 먹었으니까. 짠.
아, 좋다. 금요일에 술 너무 좋다. 야.
오래 걸렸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여기 지금 잘라드린 이 부분이 염통이거든요.
네네.
염통은 많이 구우면 질겨지기 때문에 이 친구부터 먼저 드셔주시면 돼요.
양이 나오네.
비주얼, 이거 괜찮은 건가?
맛있다.
맛있어? 안 비리지?
하나도 안 비려.
약간 회 무침처럼 먹는 건가?
오, 맛있더라. 아침 할 만한 게 없겠지.
응? 응, 응, 응. 맛있네.
너무 작게 안 잘라도 될 것 같아. 나
맛있어. 야, 술안주인데 우리 중에 술 안 먹었잖아. 짠.
어때?
괜찮다. 맛있네. 안 질기고. 차돌.
다들 야르. 오. 아, 근데 원래 맛있는 애들은 비주얼 별로야. 10분 그 타이밍이야 지금.
짠.
아, 얘기해야겠다. 맛있더라.
아, 이거 곱창 좋아하잖아.
아, 이게 더 들어. 근데 한 판이라 해서 비싸 보이는데 고기
이건 뭐야? 이게 아까 그거 아니야? 이거? 깐양.
깐냥.
맛있다. 겁나 부드러운데? 뭐야 이거? 깐양? 이거 진짜 부드럽다. 이거.
이게 깐냥.
깐양. 먹어봐.
와.
부드럽지? 또 요거랑 아예 다르다. 특양이랑 완전 다른데? 식감이? 정반대다. 저기 너 너무 빠른데 여보?
천천히 먹어.
좀 먹어볼까요? 이렇게 해가지고.
다음에 다른 거 안 먹을 것 같은데 나 이거만 먹을 것 같은데 곱창. 아, 고비 미쳤지.
곱창 뭐? 곱창 미쳤다.
어, 미쳤지.
고비 미쳤는데? 근데 요새 왜냐면 고비 많이 없는 데도 많거든.
어,
잡내도 안 나고. 너 소 잡내가 내가 진짜 예민하거든, 여보. 겁나 맛있다. 짠.
회식이 좋겠다.
뚝배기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양 조금 작다. 둘이 먹기에.
뚝배기 먹을 수 있지.
아니 양이 조금 작은 것 같아. 우리 먹기에는. 고기 미쳤네. 곱창이 겁나 맛있네.
곱창 맛있으면 대창 맛있어.
짠. 아.
너무 맛있어서 술을 안 먹을 수 없지. 아, 안에 고비 꽉 찼어. 곱창 뚝배기 하나 해주세요.
밥은 따로 시켜야 되죠?
이걸로 할까요?
아, 이걸로 시킬게, 그냥. <laughs>
어.
잘 시켜, 뚝배기. 유도를 왜 이렇게 없어?
그런 소리 처음 들어보네요. <laughs>
그러니까. 아니, 제가 또 한 잔 먹고. 짠. 그다음에 또 한 잔 먹고. 아침에 SD카드를 카메라에 꽂아놓고 챙겨와달라 라고 했는데 딱 그대로 챙겨온 거지. 그러니까 이게 밑동아리가 없으니까 서질 못하니까 카메라를 제대로 서질 못하고 내가 아니 곱창 먹는 걸 꼭 찍고 싶었는데 이렇게 찍을 수밖에 없네요. 예. 어디 그냥 먹으면 돼. 아, 예, 맞아요. 이렇게. 맛있다. 근데 약간 싱거운데?
들깨가루 향이 어마무시한디? 참이슬 하나 추가요. 감사합니다.
국물 보자.
들깨가루 들어간 것 같아. 들깨가루인지 산초가루인지.
고춧가루. 아우, 국물 좋은데. 와.
짠.
내가 잘해.
자기가 참 잘 잡는다. 내가 잘 못 잡던데. 곱창 자기 먹어. 아, 맛있다.
카메라가 또 주인을 알아보는 거지. 아, 근데 내가 술을
짠. 짠. 아니야?
나 열심히 움직여.
맛있게 먹고 집에서 혼술할지 아니면 똑같이 야외에서 먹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잘 먹었습니다. 안녕.
나도.
할 수 있을까 나? 아, 나 할 수 있을까? <laughs> 잠깐만. 자리 좋아요. 어, 자리 좋다. 사람도 조용하고 좋네. 혼자 먹게. 1차로 먹고 왔으니까. 하나랑. 뭐. 감사합니다. 여보 가. 약간 이거 베스트? 이거랑 보통 짜게? 사장님 혹시 그 짜면은 혹시 얼마나 짤까요? 네, 먹어보긴 했는데 그 맵기 뭐 이런 짠 조절을 농도는 안 해봤거든요. 아, 그래요? 원래 음식을 좀 짜게 먹긴 하는데 괜찮아요? 아, 알겠습니다. 네, 저 혼자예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종로도 가고 싶다. 분위기가 좋다. 이런 게, 진짜 용원에 없는 느낌? 괜찮네. 맛있게 먹어볼게요. 한 잔 먹어볼까? 왜냐면 술을 곱창집에서 먹고 왔어가지고. 짠! 물 뭐야? 물에 약간 힘을 줬는데 레몬인가? 뭐지 이거? 어? 레몬? 레몬 향 나는데? 물에서? 제가 혼자 술 먹으러 간다 하니까 이기가 <laughs> 걱정되는지 한번 왔다 가가지고 영상을 보면 너무 귀엽네요. 집에서는 혼잣말 하면서 많이 먹는데 밖에서 먹을 생각 안 해봤는데 오늘 또 이런 불금에 혼자 또 술을 먹어볼 수도 있겠다. 한번 먹어봐야지. 나 먹을 거지? 잘 먹을 수 있어. 처음이지만 잘할 수 있다. 근데 오늘 또 술 또 마시는 것 같기도 하고. 밖에 나와서 먹어도 좋을 것 같아. 그러니까 남들이 나한테 생각보다 신경 안 쓴대. 그래서 먹을만 하다. 근데 내 음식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 내 건가? 내 건가? 제 거예요? 감사합니다. 국물 먼저 먹어봐야 돼. 맵게 먹는 거 좋아하면 이거 넣으면 될까요? 네, 네, 더 맵죠?
네, 더 맵게 드시고 싶으면 저희가 매운 소스 따로 드릴게요.
아, 일단 먹어보고 말씀드릴게요. 사장님 혹시 앞치마는 없죠? 아, 있어요? 안 먹어보고? 사골 향이 엄청 강한데? 많이 강한데? 혹시 이거 더 매운 거 해줄 수 있어요? 네.
맛있네. 많이 나오면 맵죠? 많이. 국물 이거는 뭐예요? 같이 이렇게 그냥 퍼서? 이렇게 넣으면 돼요? 감사합니다. 맵기는 그냥 일반 사람들 먹기에 그냥 신라면 정도도 아닌 것 같은데 왜냐면 사골 육수이기 때문에 많이 맵지 않고, 근데 면은 제가 좋아하는 완전 덜 익었나 싶을 정도의 꼬들면 많이 나는 짠! 아, 이거는 진짜 목을 치는 매움이다. 그래서 후루룩 하면 안 돼, 면을. 난 이걸 안주로 먹고 싶었어. 명란구이. 음? 아, 혼술 할만하다. 맛있네. 좋다. 이건 뭐지? 고사리? 하여튼 맛있어요. 제가 또 이 노래로 옛날에 몇만 영상이 나왔던 추억의 노래다, 이 노래. 짠! 네, 면이 보면 보이죠? 눌렀다가 빼면 약간 면이 따로 노는 느낌인데 난 이게 좋아. 근데 혼술 재밌다. 약간 내 재질인 것 같아. 노른자 미쳤네? 이거 봐. 내 눈치는 보이고. <laughs> 눈치는 보이지만 내 스타일이다. 마음 내키면 혼자 오랜만에 노래도 부르고 하고 가야겠다. 짠. 아, 좋아.
맛있다. 질감 딱 너무 좋다. 안주 딱이다. 너무 좋아. 면이 뿌는 것도 천천히 뿌니까. 저 첫 혼술인데 너무 괜찮은데? 짠. 재밌다. 이런 맛인가? 밖에서 먹는 맛. 명란을 많이 바삭하게 구우셨네. 얼큰 정도가 딱 내가 좋아하는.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뭘 드시는. 국물 진짜 안 먹는데 국물이 괜찮다. 근데 같이 흘리고 의미 없고. 아씨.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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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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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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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